명조의 정실 리나시타의 성녀 카르티시아는 직검을 사용하는 기류 속성 캐릭터입니다. 그녀의 전투 방식은 매우 특이한데요. 전투 시 플뢰르 드 리스 형태로 전환하여 전투를 하는 방식이기에 한 캐릭터에 농르와 빵르 두 개의 모델링이 들어있는 매우 신박한 캐릭터입니다. 카르티시아는 카르트와 시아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카르트는 프랑스의 사상가 중 한 명인 르네 데카르트의 라틴어 이름인 레나투스 카르테시우스에서 따온 것으로 보이며, 여기서 축복과 희생을 뜻하는 고대 그리스어 카르트에서 희생과 같은 의미인 시아가 더해져 카르티시아라는 이름이 만들어진 걸로 보입니다. 데카르트의 대표 사상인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는 작중 카르티시아가 명식에 놀아났음에도 자신을 지켜낸 행적과 일맥상 통하는 부분입니다. 라군나를 위해서 희생한 성녀의 축과 잘 어울리는 이름인 것 같네요. 플뢰르 드리스는 과거의 카르티시아가 명식에 대항하기 위해 그녀가 스스로 분리해낸 또 다른 모습이며, 그 이름은 과거 카르티시아가 수도회에서 받은 세례명입니다. 플뢰르 드리스는 프랑스어로 프랑스 왕실의 전통적인 상징으로서 백합 혹은 붓꽃 문장을 의미합니다. 이름에서 플뢰르는 꽃, 드는 무엇 무엇에, 리스는 백합을 의미한다고 하네요. 플뢰르 드리스라는 문장은 가톨릭권에서 삼위일체 혹은 권력을 상징하기도 하며 성모 마리아의 순결함도 상징한다고 합니다. 카르티시아의 소중한 물건인 가시 면류관은 카르티시아가 세례명을 받을 당시 받았으며 카르티시아의 이식이 있을 때만 생겨납니다. 면류관은 명식 레비아탄이 카르티시아를 조종하기 위해 만든 장치이며, 이는 카르티시아가 대관식에서 수여받을 당시엔 평범한 왕관의 형태였지만 흑조 사건 이후로 가시관의 형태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이후 명식에서 벗어난 카르티시아는 면류관을 벗을 수도 있게 되었지만 스스로의 과거를 잊지 않기 위해서 면류관을 계속 쓰고 있기로 마음먹었다고 하네요. 이 역시 라군나의 참된 성녀다운 면모가 아닐까요? 카르티시아의 또 다른 소중한 물건 중 하나의 손가락 인형은 그녀가 직접 만들었다고 합니다. 흑조가 범람해 홀로 탑에 남겨진 카르티시아는 탑에서 홀로 지내는 동안 언어 능력을 유지하고 혼자만의 시간을 달래기 위해서 인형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홀로 고독한 시간을 보낸 카르티시아가 불쌍하게 느껴지는데요. 반면 카르티시아의 대기 모션 중에는 이 인형을 들고 연극하는 카르티시아의 모습이 있습니다. 홀로 연극하는 카르티시아가 정말 가와이하네요. 카르티시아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푸른 가지 월계 샐러드로 이를 최고의 음식이라고 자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카르티시아는 리나시타 사람인 만큼 전통 화덕 피자도 좋아한다고 하는데요. 고향의 향수가 느껴지는 피자는 좋아한다고 하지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이상한 피자 있잖아요. 트로피컬 피자는 본능적으로 거부감을 느끼고 요즘 사람들은 왜 이런 걸 먹냐며 질겁했다고 합니다. 추가로 카르티시아가 싫어하는 음식은 생선이라고 합니다. 유저들은 그녀가 생선을 싫어하는 이유가 명식 레비아탄과 닮아서라고 추측했지만 밝혀진 바에 따르면 어렸을 때부터 이유 모를 거부 반응이 있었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지금도 여전히 생선을 싫어해서 공명자 화면 TMI에서는 물고기 음식이나 이상한 트로피칼 피자만 아니면 뭐든 맛있게 먹는다는 내용이 적혀있기도 합니다. 카르티시아는 술에 약하다고 합니다. 우인 극단에는 카르티시아가 성녀가 되기 전에 술에 취해서 주사를 부린 일화가 있는데요. 일화에 따르면 옹양용으로 준비해둔 술을 몰래 마셔 정신을 놓고 꽐라가 되어버렸고 대뜸 단상에 뛰어들어 춤을 추고 성상 나팔을 빼앗아 나팔소리로 행진 대열을 만들어버리는 등 상당한 기행을 부렸다고 합니다. 이 정도의 기행이면 옆집에 클루카이가 생각나기는 하는데요. 이때는 성녀가 아닌 평범한 마을 소녀였기에 카르티시아는 그 직후 사흘 동안 구금행을 당했다고 합니다. 이 일화 때문에 유저들 사이에서는 술꾼 밈이 붙었다고 하네요. 루파와 카르티시아는 이번 신규 스토리에서 처음 만나는데요. 스토리에서 루파가 힘들어할 당시 루파에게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하면서 루파를 격려했고 후에 루파를 아주 활발하고 자유로운 영혼을 가진 사람이라 평가했습니다. 이에 루파는 카르티시아는 가장 힘들었던 순간 나한테 손을 내밀어준 사람이야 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또한 음성 파일 중 루파에 관한 대사를 들어보면 플뢰르 드 리스의 모습이 아닐 때는 저는 루파보다 조금 작지만 그래도 역시 제가 루파의 언니라고 생각해요 라고 말하는 것을 보아 은근 나이부심이 있는 걸로 보입니다. 카르티시아의 애창곡인 오페라 페가수스는 로코코의 얽힌별 임무에서 극단이 순례선에 실려온 우인을 위로하기 위해 선보인 공연이라고 합니다. 페가수스는 단조롭고 엄격한 교리가 아닌 원하는 대로 자신의 신앙을 추구할 수 있는 자유로운 세계를 그려낸 곡인데요. 카르티시아는 밤하늘에 수많은 별들을 반짝이며 자유가 꽃처럼 피어나 라는 소절을 가장 좋아해 자주 불렀다고 합니다. 다만 페가수스는 그 내용 탓인지 펠리코 수자 체제의 라군나에서는 금지된 곡으로 지정된 상태라고 하네요. 스토리를 진행하다 보면 카르티시아의 시점에서 보이는 세상이 흑백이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분리된 상태의 카르티시아는 몸 상태가 온전치 않아 주변이 흑백으로 보이며 남의 표정을 구분할 수 없는 정도이고 미각에 이르러서는 아예 맛도 못 느꼈다고 합니다. 그래도 문제없이 대화를 진행하는 걸 보면 청각은 문제가 없어 보이고 아카데미 탐험 중에 방랑자가 변신한 거대 인형 에코에 안겨 그 온기와 촉감을 즐겼던 걸 보면 촉각도 살아 있었던 모양입니다. 이후 완전체가 된 이후에는 감각이 모두 정상으로 돌아왔다고 하네요. 카르티시아의 성흔은 이마에 있으며 다른 수호신 공명자인 금이와 마찬가지로 성흔이 별이 6개인 공명자인데요. 날 때부터 명식의 공명자로 설계되었기에 선천적 공명자로 분류되었지만 정작 에글라타운에서 살던 시절을 묘사한 일러스트에서는 이마에 성흔이 그려져 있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태어났을 당시에는 능력의 징후만 있었고 이후 레비아탄의 계획대로 성녀가 되면서 성흔과 함께 본격적인 공명 어빌리티를 각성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비놀륨 아카데미의 신성한 방 최상층과 최하층에는 카르티시아의 초상화가 남겨져 있는데요. 최상층의 초상화는 군데군데 균열이 일고 색이 바래 상태가 좋지 않은 반면 숨겨져 있던 최하층의 초상화는 온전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최하층의 초상화에 다가가면 시간의 흐름에 몸을 맡기고 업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업적의 설명은 다음과 같은데요. 세월의 흔적이 보이지 않고 새 것과 같은 성녀의 초상화 찾아내기, 무언가 가슴이 아파오는 설명인데요. 2.4 업데이트 이후 상호작용으로 온전한 초상화를 가져갈 수 있게 되었고 인게임 내에서는 생각에 잠긴 성녀라는 임무 아이템으로 배낭에서 확인이 가능하며 사용 시 초상화에 대한 설명과 함께 일러스트를 볼 수 있게 됐습니다. 카르티시아의 성우로는 KBS 성우극회 46기의 배하경 성우님이 맡으셨습니다. 카르티시아와 플뢰르드리스를 연기하실 때 카르티시아, 플뢰르 드 리스 결전 이후에 카르티시아 모두 연기에 차이를 두었다고 밝혔으며 작중의 카르티시아는 어린 목소리로 플뢰르 드 리스는 성숙한 목소리로 연기했으며 결전 이후의 카르티시아는 카르티시아와 플뢰르 드 리스의 중간 느낌으로 연기했다고 합니다. 배하경 성우님이 맡으신 또 다른 배역으로는 젤레스 존 제로의 버니스 화이트 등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카르티시아에 대한 13가지 TMI를 살펴봤는데요. 궁금한 캐릭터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코바!